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여미입니다.
초보자들은 말이야, 솔직히 겁이 되게 많아.
많을 수밖에 없죠. 음, 음,
그렇지, 경험도 없고 뭐 여러 가지 사안에 있어서 다 물어보고 가야 되는 것은 맞는데, 내가 볼 때는 일반적인 상식에 반하는 것도 막 물어보더라고.
음, 음,
내가 토지 경매를 많이 보고 있는데 뭐랄까, 정말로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 있잖아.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
그런 것들을 궁금해해.
그게 어떤 거예요?
일단 한번 보자고. 이 컨테이너인데,
네네네.
이 컨테이너 보면 뭐가 생각나? 일단 초보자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봐.
저 컨테이너를 어떻게 치울까?
그것도 문제겠지만 정말 상상도 못하는 질문을 나한테 하더라고.
음, 주인, 뭐, 글쎄, 주인을 어떻게 찾아요? 뭐 이런 질문 아닌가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저 컨테이너에 뭐가 들었는지를 굉장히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 어,
저 컨테이너가 정말 돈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저 컨테이너 안에다가 귀중품을 넣어놓지는 않았을 거야 아마.
음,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저 안에 중요한 게 있다고 하면 저 토지주는 또는 저 컨테이너 주인은 저 땅이 분명 경매가 진행되는 걸 알 텐데 거기에 놓고 갈 리가 없잖아요.
그렇지, 정말 중요한 게 있다라고 하면 아마 밤중에라도 꺼내 갔을 거야 아마.
네. 그럼요. 그렇죠.
그런데 저 컨테이너 안에 들어가 있는 물건을 손을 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
음,
왜 그런다고 생각해?
제 생각에는, 경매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아파트 경매나 주택 경매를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 아파트 경매나 주택 경매를 할 때, 명도할 때 문이 잠겨 있는 그런 아파트나 주택 같은 경우에 함부로 내가 문을 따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안에 이제 법적으로 무단 침입이라든가 또 안에 물건에 대한 그 뭐라 하죠?
소유권?
물건에 대한 절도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이게 남의 그 집을 열면 안 된다. 법적 절차를 거쳐서 계고를 하고 뭐 강제 집행을 하고 집행관을 같이 대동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걸로 또 많이 알고들 계시니까 그래서 이제 저런 컨테이너 같은 것도 함부로 내가 건드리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걸 집으로 보는구나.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남의 물건이라고 보죠.
그러면 저 안에 있는 것은 세간살이가 되는 거네.
음, 세간살이가 있을까요?
내가 볼 때는 저 정도의 컨테이너를 그냥 두고 갔다라는 것은 저 컨테이너를 들고 갈 수 없으니까 그냥 놔둔 거지, 저 컨테이너 안에 귀중품이 들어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
음, 음, 그렇죠. 음. 그럼요. 저 안에 뭐가 있겠어요. 뻔히 뭐 삽 몇 자루 있겠죠.
삽? 내가 볼 때는 쓰레기나 가득 찰 거야.
그렇죠. 삽은 또 쓸 수 있으니까.
다른 사진도 한번 보자고. 이 사진의 컨테이너는 정말 쓰레기가 들어있을 거야, 아마.
음. 저거는 밖에서 봐도 쓰레기네요.
그렇지.
음,
이 컨테이너뿐만이 아니라 비닐하우스에 있는 물건도 내가 이것을 찾아줘야 된다.
음, 음.
분명 이 비닐하우스 주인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아.
그렇죠.
비닐하우스에서 내가 인데까지 귀중품이 있다라고 하는 거 내가 딱 하나 봤다.
음. 보긴 하셨어요? 뭐가 들어있어요?
그 비닐하우스 안에 분재가 있어서
음. 분재, 아, 분재.
그 분재 수백 점이 있어서 그것이 돈이 된다, 돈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밤중에 가져갔다라는 이야기는 내가 들어봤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철거의 대상이야.
음, 음, 음. 그렇네요. 안에도 거의 쓰레기가 가득하고 비닐하우스로서의 기능을 못하는 것 같아요. 저 위에 차광막도 다 반쯤 거쳐져 있고.
그리고 이런 비닐하우스에서 기거를 하시는 분들도 저쯤 되면 이 비닐하우스 다 버리고 도망가.
음, 음, 그렇죠.
그러면 내가 이 비닐하우스를 깔끔하게 치우는데 비용이 얼마가 들 것이냐 이거를 따져봐야지, 저 안에 있는 물건을 소유자를 찾아줘야겠다.
음, 그렇죠. 음,
저 안에 귀중품을 꼭 내가 취득하면 무슨 큰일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저건 그냥 쓰레기지.
음, 음, 음. 쓰레기죠?
저것을 주인을 찾아줬다고 해서 그 주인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할 것 같아?
음,
그런 일 전혀 없어.
그렇죠.
그리고 또 설령 저 비닐하우스나 컨테이너 주인을 찾았다고 하자고.
음, 음,
그 사람이 예 알겠습니다. 며칠 날까지 이거 치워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할 것 같아?
아유, 그 사람들도 다 저게 일이고, 고철 쓰레기인데 누가 치워줘요?
그리고 설령 소유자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도 돈을 들여서 치워야 될 물건이기 때문에 이거를 연락하고 그 사람하고 약속이 됐다고 해서 지키리라는 보장은 나는 없다고 봐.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저런 물건은 내가 입찰할 때 비용이 어느 정도 들어갈 것인가 이런 것을 따져보는 것은 맞지만 저 안에 있는 물건을 내가 소유자에게 찾아주겠다.
음, 음, 음,
저 안에 정말 귀중품이 있어서 함부로 내가 들어가면 안 된다.
음, 음.
이런 식의 접근 방식은 토지경매에서는 안 맞아.
그렇죠.
그런데 듣고 보니까 아, 정말 처음 경매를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명도 문제, 함부로 문을 열면 안 된다라는 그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은 들긴 드네.
음, 음, 음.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화면에 있는 사진처럼 컨테이너가 있다. 저 컨테이너 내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 컨테이너 써가지고 문제가 될 수 있을까? 초보자의 마음으로 내가 질문했어.
초보자의 마음으로 저는 완전 thank you죠.
만약에 너가 쓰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주인이라고 나와서 저 컨테이너 내 거니까 사용료를 내놔라.
음, 네. 네. 음, 음.
아니면 내가 가져가겠다 하면 어떻게 할 거야?
가져가겠다고 하면 가져가는 거고, 사용료를 저한테 내라고 하면 당신 물건이 내 땅 위에 있었기 때문에 당신이 나한테 지료를 내는 게 맞습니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래서 항상 저는 컨테이너가 있으면 컨테이너에 대한 사진을 찍고 그리고 이 컨테이너를 언제까지 치워달라고 하는 계고장을 임의대로 붙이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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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게 해서 조금 근거를 남겨놓고 깔끔하게 치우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계속 발만 동동 굴러.
음, 음,
저걸 어떻게 치울까?
음, 음,
주인이 왜 안 나타날까? 맨 이런 생각을 하니까 정작 봐야 될 것은 못 봐.
음. 그렇죠. 저 컨테이너의 문제를 생각할 게 아니고 그 바닥에 있는 그 땅의 가치를 보는 게 우선인데, 저는 컨테이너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활용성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활용을 할까? 또 어떤 쓸모가 있어서 내가 이 땅을 입찰을 할까?
음,
이런 것에 관심을 쏟아야지.
음,
저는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는 물론 그건 있어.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 있음.
음.
이 말에 아직도 쪼는 사람이 있나?
많더라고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네, 네.
그럴 수도 있지.
음.
이번 시간에는 이 컨테이너나 비닐하우스에 있는 물건들, 누구의 소유자냐, 누구에게 꼭 찾아줘야 되냐, 이 문제가 정말 의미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런 물건들이 있으면 내 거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쓰레기 처리 비용을 계산해서 입찰가에서 빼시면 됩니다.
그게 가장 현실적이다.
그렇죠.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